전동기 해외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광태 사원입니다. 전동기 납품을 하고 이제 판매했으니까 수금을 해서 돈을 받고 사후 관리까지 합니다. 이런 일련의 과정을 저희 해외 영업팀의 각 영업사원들은 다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크게 수주, 그리고 판매, 사후 관리 업무를 맡고 있고요. 두 조직 간의 이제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해외 영업팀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일단은 가장 자유롭다는 것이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. 한 달에 한 한두 번은 무조건 거의 가는 것 같고요. 한 번 가면은 이제 한 삼 일 정도, 짧게는 삼 일 정도에서 길게는 일주일, 이 주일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어, 일단 해외 영업이다 보니까 외국어는 당연히 필수입니다. 메일을 쓸 수 있는 정도가 되면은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. 기억력이 좀 중요합니다. 오늘 견적을 낸 게 또 내일 바로 피드백이 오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. 해외 영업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딱 외국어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어도 어느 정도 가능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한 거를 살리기 위해서 또 점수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일단 조사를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효성중공업이라는 회사에 어느 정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표현하면 좋을 테니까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일단은 정보를 입수해서 정리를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면접 때는 이제 면접관분들이 질문을 하면은 아, 두괄식이라고 하죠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일단 대답을 하고 그러한 이유는 이러이러이러하기 때문입니다. 라고 일단은 짧게 단답식으로 그 질문에 대해서만 대답을 하는 걸 목표로 하였습니다.
끝났습니다.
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네.
말씀 잘하시네.
어, 긴장 너무 많이 해가지고.
분위기 있게 잘하시는데요?